자, 이번 시간에는 요 마지막 퍼즐, 요 삼각형을 연결하는 패치워크 해볼 건데요. 요렇게 삼각형을 줄줄이 연결하는 거는 플라잉 구스라고 그러기도 하고, 이렇게 나누어서 요렇게 하는 거는 더치맨스 퍼즐이라고 이렇게 요 블럭 이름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어, 요 우리 지금 이제 삼각형 연결하는 걸 할 건데, 원단 색깔은 요 큰 삼각형 총 여덟 가지 색깔 준비해 주시고, 배경 색깔 작은 삼각형 또 열여섯 장 준비를 해 주시면 되세요. 근데 요거 사-, 삼각형이 요 본을 보시면은 다 똑같기 때문에 요 큰 삼각형은 색깔별로 여덟 장, 또 요 작은 삼각형은 배경색으로 해서 열여섯 장을 준비를 해 주시면 되시니까, 요렇게 본은 두 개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큰 삼각형 본, 작은 삼각형 본, 이렇게 해서 두 개씩 해서 하나는 이렇게 놓고 또 하나는 이렇게 놓고 하시면 되니까 본은 이렇게 두 개만 만들어 주세요. 요 삼각형 본으로 큰 삼각형은 컬러풀한 원단을 이렇게 놓고 그리시고, 이렇게 삼면을 다 영 점 칠 시접으로 이렇게 그려 놓으시고요. 작은 삼각형은 배경색으로 이렇게 작은 삼각형 똑같이 이렇게 그리시고 삼면을 영 점 칠 시접으로 그리시면 되세요. 그러면 이렇게 큰 삼각형은 그냥 한 장씩 그리니까 그냥 원단에다가 하나씩 그려주시면 되는데, 요거 배경색은 여러 장을 계속 똑같은 거를 그려야 돼요. 요런 거 여러 장을 똑같이 그릴 때는 요런 원단에다가 기존 우리 기본 선 하나 그리시고요. 기준선, 그리고 원단 뒷면에다 그려야 되겠죠. 원단 뒷면 쪽에다가 선 하나 그리고, 그 다음에 먼저 여기다가 영 점 칠 시접을 그리세요. 영 점 칠 시접을 그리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삼각형을 놓고 본을 놓고 삼각형을 그리죠. 그리고 또 영 점 칠 시접, 이쪽에도 영 점 칠. 그러면 그 다음에 그릴 때는 여기다 바로 그리면 안 되죠. 또 우리 시접 영 점 칠 그려주고, 그때는 삼각형을 요렇게 놨던 거를 요렇게 지그재그로 삼각형을 그려주면 원단 절약도 되고 허실 없이 원단 그릴 수 있어요. 그러면 똑같이 영 점 칠 시접 그리고, 또 영 점 칠 하나 더 그리고 여기 부분도 시접. 그러면 이렇게 놨으면 그 다음번에는 이렇게 놓고 각도가 똑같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영 점 칠 시접 그리고요. 그 다음에는 여기 원단이 모자라네요. 저는 한 줄에 세 개, 원단이 더 크면 계속 옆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쭉 그려 나가시면 되세요. 그러면 그 다음에는 또 다시 이거를 기준선을 다시 한번 선을 그려주고 요 기준선에 다시 영 점 칠 시접 그리세요. 그래서 요거랑 똑같이 같은 방법으로 큰 원단에다 삼각형 그리는 거는 이렇게 지그재그로 그려서 원단 절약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그려가지고 요 이렇게 모양대로 잘라서 요 작은 삼각형은 열여섯 장을 준비를 해주시면 되세요. 큰 삼각형 여덟 개, 배경 원단은 열여섯 개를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 그러면 큰 삼각형 여기 하나에다가 작은 삼각형 두 개씩 이렇게, 이렇게 붙일 거예요. 이렇게. 근데 여기를 붙일 때 오른쪽을 먼저 붙이면 항상 똑같이 오른쪽을 먼저 오른쪽 거 붙이고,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펼쳐서 다시 왼쪽 삼각형 요 위 거를 붙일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놓고 여기 두 개를 이렇게 맞부딪혀서 겉과 겉을 맞부딪혀서 여기 삼각형의 꼭지, 여기 꼭지하고 요 뒤쪽에 요 삼각형의 여기 꼭지하고 이렇게 핀으로 이렇게 고정. 자, 이렇게 핀으로 요 삼각형 꼭지점 여기 먼저 양쪽에 꽂으시고 중간에 하나 정도 꽂으시고 요 끝에서부터 요 끝에까지 쭉 다 꿰매 주세요. 홈질로, 쫌쫌한 홈질로 꼬매셔도 되고 재봉틀로 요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쭉 다 꼬매 주시는 거예요. 자, 제가 먼저 하나를 이렇게 먼저 꼬맸어요. 오른쪽 요 끝에서부터 쭉 꼬맸죠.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하는데 시접은 요 배경 색깔로 하지 마시고 요 큰 삼각형 쪽으로 시접을 넘겨주세요. 이렇게.
그래서 다리미로 깨끗하게 다리셔서 꾹 눌러서 다리시고, 요쪽 옆에를 이렇게 뾰족 삼각형이다 보니까 이렇게 시접을 넘기고 난 다음에 여기를 반듯하게 이렇게 자르세요. 이렇게 자르시고 또다시 한 장을 이렇게 붙여, 붙일 거죠. 이렇게 겉면을 이렇게 붙인 거니까 겉하고 겉을 맞부딪혀서 이렇게 엎어서 다시 여기 핀을 정확하게 꽂으셔가지고 끝에서부터 요 끝에서부터 요 끝에까지 쭉 다 꿰매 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핀 꽂아서 여기를 쭉 꿰매 주세요. 왼쪽에 삼각형도 이렇게 붙였어요. 그러면 왼쪽의 삼각형은 시접을 여기 바탕 원단 쪽으로 넘겨서 두 개가 이렇게 뒤를 보시면 하나는 요 큰 삼각형 쪽으로, 이쪽 한쪽 면은 요 바탕 원단 쪽으로 시접을 이렇게 넘겨서 여기 시접이 너무 두껍지 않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항상 규칙을 이렇게 삼각형이 있으면 오른쪽 거를 먼저 붙이고 그 다음에는 왼쪽 거를 붙여주게 그렇게 해주시고, 다 하고 난 다음에 여기 뾰족한 이렇게 삼각형 튀어나온 부분은 이렇게 반듯하게 잘라주세요. 여기도 잘라주고 꼭 다림질해서 반듯하게 해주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이런 사각형을 만들었어요. 삼각형 세 개를 연결해서 직사각형을 만들었어요. 나머지 다른 것도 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덟 장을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. 자, 여덟 장을 모두 이렇게 붙여서 준비를 해 놓으시고 요거를 배열을 하는 거예요. 방향만 바꿔서, 그러니까 삼각형 꼭지점이 왼쪽으로 이렇게 가게 이렇게 배치를 한번 해보세요. 그 책을 보시고 꼭지점이 왼쪽으로 가고 그 다음 위로 가고 이렇게 위로 가고 그 다음에 하나 요 밑에는 요 아래쪽으로 가게, 다음 꼭지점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가게. 그래서 어느 정도 색깔 배합도 해보시고 아, 위치를 바꿔야 되겠다 싶으면 저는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바꿀래요. 이렇게 해서 위치를 잡아 놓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연결을 요렇게 두 개를 먼저 연결을 하세요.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하고 요것도 요렇게 두 개 연결하고 요것도 두 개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하고, 그러면 요거를 오른쪽 거를 이렇게 엎어서 여기를 이렇게 쭉 연결하면 되겠죠. 요것도 이렇게 엎어서 쭉 연결하고 연결을 해서 총 정사각 네모를 네 개를 만들어 오시면 되세요. 여기 선을 연결하실 때는 요 삼각형 요 꼭지점이 물리지 않게 요 가운데를 정중심을 잘 이렇게 찝어서 해주셔야지 나중에 연결했을 때 요 꼭지점에 요 각이 물리지 않아요. 이렇게 해서 너무 많이 박으면 요 꼭지점의 끝선이 이렇게 사라지면 안 예쁘니까 꼭지점이 물리지 않게 이렇게 되게 핀을 꽂아 주셔야 되니까 여기를 잘 이렇게 맞추셔서 요 꼭지점 있는 요 부분을 여기 꼭지점을 이렇게 잘 살려서 핀을 꽂아주고 요 끝에서부터 요 끝에까지 쭉 다 연결을 해주세요. 자, 요 끝에서부터 요 끝에까지 이렇게 쭉 연결을 해서 이렇게 펼치면 요 삼각형 꼭지점이 이렇게 잘 나오게. 그래서 시접은 위에 있는 쪽으로 삼각형 꼭지점 반대편 쪽으로 이렇게 넘겨줘야지 편안하게 될 거예요. 이쪽으로 하면 여기가 너무 두꺼워지니까 시접 없는 쪽으로 이렇게 올려서 다른 것도 다 시접 이렇게 올려서 해주시고 네 개를 똑같이 다 그렇게 해주세요. 다리미로 깨끗하게 다려서 네 장 만들어 주세요. 다리미로 이렇게 깨끗이 다려왔습니다. 그러면 자, 방향을 꼭지점 이렇게 하나 놓고 그 다음에 요렇게도 하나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네요. 이렇게 연결을 할 거예요. 그러면 우리 사각형 연결한 거랑 똑같아요. 이제는 사각형을 네 개를 연결하는 거예요. 그럼 오른쪽 거를 이렇게 덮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꼬매주고 또 오른쪽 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꼬매주는데, 이때는 이제 꼬맬 때 요 위에 끝에서부터 여기 시접 빼고 여기까지 꼬매주고요. 그 다음 밑에 거는 여기 시접 여기 연결하지 마시고 여기서부터 쭉 해서 이쪽 끝에까지 연결해 주시고, 자, 사각형 할 때 해봤죠. 요 끝에 시접부부터 점까지, 또 요 밑에 거는 점에서부터 시접까지 꼬매서 이렇게 펼쳐주시고, 그 다음 또 이것도 이렇게 펼쳐주시고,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연결이 돼 있으니까 밑에 거를 이렇게 덮어서 전체를 끝에서부터 시접에서 시접까지 쭉 연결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연결해 갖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네 장을 다 연결을 했어요. 시접은 위에 있는 거는 요 넓은 삼각형 쪽으로, 밑에 거는 요쪽으로, 그렇게 해서 여기를 서로 이렇게 사방으로 돌려서 여기를 바람개비 모양으로 만들어 줘야지 여기가 편편하게 되어 시접이 몰리지 않고, 이렇게 만들어서 해주시면 요 꼭지점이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이렇게 딱 맞을 거예요. 그러니까 요 뾰족한 요 점들이 몰리지 않게 꿰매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, 삼각형은. 그래서 삼각형 연결하는 게 조금 까다롭기는 하는데 처음 재단부터 시접이라든지 재단을 정확하게 해야 되고 꿰맬 때도 정확하게 해주셔야지 이렇게 꼭지점이 이렇게 잘 맞으니까 그거 신경 써서 삼각형 연결하는 거 해보세요.